교장선생님 준비됐습니까?
예.
네. 어제 사자소학 잠깐 공부를 해야 되는데 못했죠. 그래서 오늘 잠깐 이어가겠습니다. 교장선생님 멋진 수업 부탁합니다.
예. 이번이 이 시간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인데 시간을 갖다 15분만 딱 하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12시 20분, 10분인데 25분까지만 할게요. 자, 여기 사자 소학 있죠?
예.
요 사자 소학을 이렇게 눈에 보세요. 사자 소학을 보세요. 사자 소학 요 책을 보세요. 이 책. 그래요. 장난감은 옆으로 딱 치워놓고 하세요. 치워놓고. 이거는 주로 어린이보다는 부모님이 좀 집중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지금 2020년, 21년인데 쭉 한 지금부터 한 100년 정도 전까지는 우리가 한자 문화권, 한문을 주로 했어요. 중국의 한문을 주로 했는데 지금 현재는 한문을 거의 공부를 안 하고 지금 중학교에가 한 2시간씩 있는가 봐요. 그런데 실제로 이 사자소학은 아주 그 한문 교육의 제일 기초 문장 교육이에요. 원래 그 한자가 한자로 돼가 있고, 그 다음에 그 글자가 이렇게 모여서 단어가 되고, 또 단어가 이렇게 모여서 문장이 되는데, 처음에 그 한자, 한문을 배우는 순서가 천자문을 가지고 일단 한자를 익혀요. 천자문을 가지고 한자를 익히고, 또 그리고 그 천자문을 가지고 단어를 익히고, 그 다음에 문장에 들어가는데 제일 간단한 것이 이 사자소학이에요. 한자가 네 자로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네 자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옛날 여러분들의 선조님들이 공부를 할 때 처음 시작했던 한문 문장을 처음 배웠던 과목이 사자소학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이 사자소학은 지금 여기에는 효행편이라는 부분만 발췌를 해놨는데 사실은 사자소학이 아주 양이 많아요. 뭐 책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호행편이다. 그래서 이 호행편만 여기 뽑아놨는데 여기에도 보면 그러니까 1페이지, 2페이지, 3페이지, 4, 5페이지로 되어 있는데 이 두 페이지만 줄여서 일단 두 페이지만 한번 할 수 있도록 그리 할게요. 그리 하고, 자, 여러분들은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해야 되지요. 자, 부모님이 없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래요? 부모님이 없으면 여러분들 세상에 태어나지도 못했죠.
네.
자, 세상에 태어나지도 못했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 여러분들을 태어나게 해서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아무도 없어요.
예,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사람은 태어나가지고 3년 동안까지는, 3년까지는, 3살까지는 어머니의 품속에서 자라요. 어머니, 아버지의 품속에서, 품속을 벗어나면 살 수가 없어요. 사람들, 여러분들은. 그리고 그보다 조금 이렇게 성장을 하면 여러분들이 초등학교까지 갈 때까지도 부모님의 손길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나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서 또 조금 이렇게 성장하면 여러분들이 또 자립해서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면 우리가 한 6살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제 초등학교를 지나고 초등학교를 다니고 중학교를 다니면 그래도 어떤 방법이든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 생겨요. 그래서 옛날에는 3살까지는 반드시 부모님이 젖도 먹이고 키하고 품속에서 키하고 그렇게 해야 아주 성장이나 이런 게 생리적으로도 잘 맞게 되어 있고. 그래서 지금 보면 요즘은 그런 제도가 별로 없어졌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산소에 땅에다 부모님을 묻어놓고 3년 동안 그 무덤에서 시묘살이라는 걸 해요. 여러분들 시묘살이 이야기 들어봤어요? 중학시간 들어봤지요? 그런데 그게 뭐냐 하면, 사람은 태어나서 3년 동안은 부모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고 하기 때문에, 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장성한 자식들이 부모님이 돌아가셨지만 3년 동안 그 묘에 가서 시묘살이를 했어요. 옛날에는. 그러나 지금은 그런 어떤 상황이 안 됩니다. 여러 가지 뭐 상황 때문에. 예, 그러나 여기에 나오는 사자소학은 이걸 지금 거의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크게 낭독해서 읽고, 그 다음에 이 뜻을 새겨보고, 그렇게 하면 스스로 인성교육이 돼요. 스스로. 예, 그래서 부모님하고 같이 이걸 일주일에 한 번씩이나 조금씩 읽어보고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는데 제가 옛날 방식으로 제가 일단 먼저 선창을 하고, 그 다음에 같이 또 여러분들이 따라하고, 그렇게 1페이지부터 2페이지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옛날 방식으로 할 테니까 지금 글을 읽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한문은 쭉쭉 빼가 읽으면서 길게 읽으면서 이 글자의 어떤 의미를 생각하면서 따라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나오는 한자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익혀야 돼요. 자, 따라하세요. 후생아신 하시고.
후생 아신 하시고.
자, 다시 다 같이 합니다. 이걸 보면서, 여기를 보면서 합니다. 후생아신 하시고
후생 아신 하시고.
모국 아신이로다.
목이 아신이로다.
자, 더 크게 쭉쭉 이렇게 뽑고 자신 있게, 그렇게 자신감이 넘치는 소리를 해야 돼요. 복이해야 하시고
보기해야 하시고.
유의포화로다.
유의포화로다.
이의 오나 하시고
이의오나 하시고.
이식고하로다.
이식고하로다.
은고여천하시고
은고여천하시고
덕후사지하시니
덕후사지하시니
위인자자가
위인자자가
갈불위효리요
갈불위효리요
욕보기덕인된
욕보기덕인데
호천망극이로다.
호천망극이로다.
신필선기하야
신필성기하야
필간필수하라.
필관필수하라.
혼정신성하고
혼정신성하고
동온하정하라.
동온하정하라.
부모호와어시든
부모호와 어시든
유의추진하라.
유의추진하라.
부모 사으시든
부모 사어시든
물령물태하라.
물령물태하라.
부모 유명이여시든
부모 유명이여시든
부수경청하라.
부수경청하라.
다음 페이지. 자명자청하고
자명자청하고
입명입청하라.
입명입청하라.
부모 출입이여시든
부모 출입이여시든
매필기립하라.
매필기립하라.
부모 이복을
부모 이복을
물류물천하라.
물류물천하라.
부모 유질 이어시든
부모 유진이여시든
모의 모추하라.
무의모추하라.
대한불식 이어시든
대한불식이여시든
사득 양찬하라.
사득양천하라.
출필 곡지하고
출필복지하고
관필 면지하라.
관필면지하라.
신물 원유하고
신물원유하고
유필 유방하라.
유필유방하라.
출입 문호 얻은
출입문호어든
개폐 필공하라.
개폐필공하라.
행물만보하고
행불만보하고
자물의신하라.
좌불의신하라.
구물잡담하고
구물잡담하고
수물자피하라.
수물자피하라.
설전물자하고
술전물자하고
신면무랑하라.
신명문화하라.
예, 여러분들 잘 따라 하셨고요. 자, 3페이지, 그러니까 첫 페이지, 한 페이지만 해석같이 같이 하겠어요. 그런데, 자, 여기서부터 그 해석한 말은, 예, 읽고 이렇게 합니다. 자, 정신을 빡 차리고, 한 페이지만 하겠어요. 자, 따라 하고. 후생 아신 하시고.
우생하신하시고
자, 그 다음에 거기에 밑에 읽어보세요.
아버지는 내 몸을 낳으시고.
더 큰 걸로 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니자 먼저 하고 따라하고, 그 다음에 해석은 혼자서 크게 하는 겁니다. 자, 처음부터 후생 아신 하시고
후생하신하시고 하시고
아버지는 내 몸을 낳으시고
모국아신이로다.
모국아신이로다.
어머니는 내 몸을 기르셨도다.
보기해야 하시고.
보기해야 하시고.
읽어. 배로, 크게. 배로 해라.
두 번째 줄.
자, 여기다 다시 한 번 더 한다. 요게 읽어봐라. 요게. 자, 다시 한다. 포기해야 하시고.
포기해야 하시고.
자, 읽어보세요.
배로 나를 품으시고.
네, 잘했어요. 자, 유의포화로다.
유의포화로다.
은고여천하시고. 아, 미안요. 자, 이이오나 하시고.
이오나 하시고.
옷을 입혀 따뜻하게 해주시고.
이식포화로다.
이식포화로다.
밥을 먹여 배부르게 하셨도다.
은고여천하시고.
은고여천하시고.
은혜는 하늘과 같이 높으시고.
덕후사지하시니.
덕후사지하시니.
적은 두터기가 땅과 같으시니.
위인자자가.
위인자자가.
사람의 자식이 되어.
갈불위효리요.
갈불위효리요.
어찌 효도를 하지 않으리요.
욕보기덕인된.
욕보기덕인데.
그날 그 은덕 갖고 살진대.
호천만극이로다.
호천만극이로다. 하늘처럼 다함이 없다.
심필선기하야.
심필선기하야.
새벽에는 반드시 먼저 일어나.
필간 필수하라.
필관 필수하라.
세수하고 양치질하고.
본정신성하고.
본정신성하고.
저녁 저녁이나 새벽 눈 안에 보이고.
동온하정하라.
동온하정하라.
겨울은 따스기, 여름은 시원하게 해줘요.
부모 호화의시든
부모호화하시든
부모님께서 부르시거든.
유의추진하라.
유의추진하라.
빨리 대답하라. 달려나가라.
부모 사의시든
부모 사어시든
부모님께서 네게 일을 시키시면
물령물태하라.
물령물태하라.
거스르지 말고 게을리하지 말라.
부모 유병이여시든
부모 유명이여시든
부모님께서 말씀하시면
구수경청하라.
구수경청하라.
예, 여러분들 너무 잘 하셨어요. 그런데 이게 여하튼 조금만 한 3시간 동안 외우면 요걸 다 외울 수 있어요. 요걸 외우면 정말 그 부모나 어린이나 굉장한 도움이 돼요. 실천을 해보세요. 자, 오늘 수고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예.